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할 거냐면요, 당신은 변화에 대해서 어떻게 적응을 하고 계신가요? 미용실에서 일하다 보면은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손님, 고객님하고 상담을 하다 보면은, 고객님 머리를 좀 짧게 좀 자르시는 게 어떠세요? 숱도 별로 없어. 숱도 별로 없고 여기 막 볼륨감도 막 쭉쭉 다운돼. 근데 머리는 길어. 여기 머리 길면은 어떻게? 정수리에 볼륨감이 없어. 그냥 축축 가라앉아. 어, 바닷가에 있는 미역처럼 축축 가라앉아. 그러면은 고객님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요, 아, 저는 짧은 머리 너무너무 안 어울려요. 너무너무 안 어울려요. 이런 소리를 많이 하세요. 근데 여러분들, 스타일은요, 본인에게 안 어울리는 스타일은요, 미용사가 절대 권하지도 않고요, 절대 추천도 안 해요. 그런데 단지 뭐냐, 어색할 뿐인 거예요. 어색할 뿐인 거예요. 안 하던 스타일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색한 거예요. 미용사는 고객님의 머리를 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요, 얼굴형, 그 다음에 뭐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봐서 두상형 뭐 이런 거를 봐가지고 그 고객님에게, 그, 그 고객님에게 최대한 어울리고 맞는 그런 스타일을 연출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음, 어색한 것 뿐인 건데 안 어울린대. 안 어울린대. 뭔가 스타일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는요, 스타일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는 그 스타일을 자기가 얼마만큼 빨리 받아들이냐, 그게 멋쟁인 거예요. 그게 스타일도 각, 가지각기로, 음, 가지각기로 이렇게 변화도 줄 수 있는 거고요. 음, 매번 똑같은 스타일, 매번 똑같은 스타일. 하긴 피터도, 피터도 맨날 똑같은 이런 투블럭. 음, 근데 이 투블럭도요, 저도 예전에는 모히칸 스타일을 하고 다니다가 이제 나이가 조금 먹어가니까 이런 투블럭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저도 어떠한 스타일로 변경을 할지 지금 굉장히 고민 중이에요. 고민 중이야. 이 투블럭 스타일을 지금 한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오 년 정도 했어요. 오 년 정도 했는데, 음, 그 전에는 이제 모히칸 스타일도 하고, 그래서 요 스타일을 어떻게 하면 또, 어, 좀 이렇게 나한테 잘 맞는 스타일로, 어, 변화를 시킬까, 그것도 많이 지금 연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특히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셔. 아우, 저는 안 어울려서요. 잘 못하겠어요. 그 고정관념을 깨야 되는 거예요. 어, 고정관념을 깨야 되는 거야. 피터 맨날 이렇게 이런 짧은, 옆, 옆에는 짧고 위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깔끔하게 넘긴 스타일, 안경까지 쓰고, 어, 이런 스타일 항상 하는데, 자, 보시죠.
이렇게 머리도 내리고 안경도 벗고 어때요?
어떠세요? 어떠세요?
음, 되게 어색해요.
되게 어색하죠?
이런 것처럼 이렇게 안 하던 스타일을 하게 되면은요, 안 하던 스타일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어색한 거예요. 어색한 건데 그 어색함을 내가 얼마만큼 빨리 적응을 하냐, 이게 문제인 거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예요. 스타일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는요, 스타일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는 그 어색함을 내가 얼마만큼 빨리 극복을 하고 그걸 깨느냐. 어. 자꾸 거울을 보고 눈에 익숙해지면은요, 눈에 익숙해지면은 그 헤어스타일이 그렇게 어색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스타일의 변화 줄 때 과감한 용기, 그리고 얼마만큼 적응을 하느냐, 이게 문제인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딸랑딸랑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헤어정보 유튜브 팁 연구하고 실험하는 따뜻한 남자 피터랍니다. 피터헤어.